안녕하십니까. 10월 넷째 주 유니뉴스입니다. 류길재 통일부 장관이 민족화해협력 국민협의회 특강에서 다시 한번 통일 문제에 대한 문화적 접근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오는 30일까지 개최되는 파주 평화발전소 미술제를 언급하며 접경 지역의 문화적 콘텐츠를 배치하여 분단의 현장을 평화의 현장, 통합의 현장, 대화의 현장으로 만들 필요가 있다며 10월 25일부터 일주일간 열리는 통일문화주간에 많이 참여할 것을 부탁했습니다.
앞으로 통일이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정치적, 군사적 또는 경제적 이런 담론보다는 좀 문화적인 담론으로 갔으면 좋겠다. 우리 사회도 뭔가 통일 친화적인 그런 사회로 바뀌어야 된다. 이것이 선결되지 않으면 앞으로 남북이 서로, 남북에 있는 동포들이 서로 모였을 때 서로 같이 어깨 겹고 부딪히면서 살아갈 때 과연 그것이 쉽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통일된 2050년에 한국 1인당 국민 총생산이 7만 달러로 G20 가운데 2위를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20일에 개최된 통일준비위원회 첫 공개 세미나에서 김병현 경제분과 전문위원은 2050년 통일한국 1인당 GDP를 73,747달러로 연간 성장률 4.51%를 추정 제시했습니다. 김 위원은 경제통합과 통일로 인해 매년 5만 개의 일자리가 신규 창출됨을 의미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정종욱 통준위 민간부위원장은 개회사를 통해 북한 내 막대한 가치의 매장 광물과 우수한 노동력이 우리의 인프라 및 기술력과 합쳐질 때 나오는 시너지 효과를 생각해본다면 대박이라는 단어가 소박하게 느껴질 정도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18일에 열린 인천장애인 아시안게임 개회식에 북한 선수단이 입장했습니다. 장애인 아시아 경기에 첫 출전한 북한은 4개 종목 9명의 선수가 참가한 가운데 19일 남자 수영 100m 평영에서 심승혁 선수가 동메달로 아시아 경기 첫 메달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21일 탁구 남자 단식 TT6 준결승에서 남북 선수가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2014 베이징 세계탁구선수권 3위에 입상한 남한 박홍규 선수가 예선에서 일본, 홍콩, 이라크를 연파하고 국제대회에 처음 출전한 북한 전주현 선수는 태국을 3대1로 꺾으며 4강에 올랐습니다.
접전을 벌인 끝에 승리한 남측 박홍규 선수는 경기 후 전주현 선수에게 다가가 악수를 청했고 경기장을 찾은 북한 선수단과 관중은 두 선수 모두를 응원했습니다. 통일부가 북한의 김정욱 선교사를 석방해 우리 측에 송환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북에 억류 중이었던 미국인 제프리 에드워드 파울 씨가 석방된 것과 관련해 임병철 통일부 대변인은 정례 브리핑에서 그동안 북한에 억류된 우리 국민 김정욱 선교사의 조속한 석방 및 송환을 촉구해오고 있다며 우리 정부는 국제사회와 협조해 김정욱 선교사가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씨는 지난해 10월 기독교 전파를 목적으로 밀입북했다가 북에 체포된 뒤 무기노동교화형 선고를 받고 복역 중에 있습니다. 통일교육원은 청소년들의 꿈과 끼를 통일로 연결시키기 위한 2014 청소년 통일문화 경연대회의 본선을 개최합니다. 요리와 노래를 통한 미래세대 통일 이야기를 주제로 한 이 행사는 통일푸드와 통일창작 노래 두 개 부문으로 나뉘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124개 응모팀 중 예선을 통과한 24개 팀이 통일문화주간 마지막 행사로 수유리 통일교육원과 광화문에서 경연을 펼치게 됩니다. 통일교육원은 이 행사를 통해 청소년들이 맛있는 먹거리와 신나는 노래로 통일을 그려봄으로써 통일을 보다 친숙하고 가깝게 인식하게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끝이 아니라 말했던 너, 세상에 그 멈춰버린 시간 속에 난.
그래서 세계 한 16개국에서 40여 명의 학자분들이 오시고 또 국내에서도 한 110명이 참가하셔서 아주 큰 규모의 회의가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이 회의는 북한의 그런 정치, 경제, 외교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북한의 그 문화, 예술, 또 보건, 또 의료, 환경, 여성 생활, 또 일상생활 이와 같이 북한의 모든 분야를 망라해서 다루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다른 회의와는 큰 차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그 북한의 영화, 그리고 음악, 또 미술, 또 건축, 다큐멘터리 이런 한 5가지 분야에 대해서 특별 세션을 만들어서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 나와서 여러 가지 시청각 자료를 활용해 가지고 설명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일반인들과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얼마 전에 그 베니스의 그 건축전에서 황금사자상을 받은 그 남북 건축과 영상에 관한 그런 수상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그런 작품을 이번 대회를 통해서 이렇게 일반인들에게 처음으로 공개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Let's live it up. I got my money. Let's spend it up. Go out and smash it. Like, oh my God. Jump out that sofa. Let's get off.
I know that we'll have a ball if we get down and go out and just lose it all. I feel stressed out, I wanna let it go. Let's go way out, spaced out, and losing all control.
Fill up my cup. Mazel tov. Look at her dancing. Just take it.
기획사분들이나 기획단 분들이 워낙 가족 같고 다들 성격도 좋으시고 재미있으시고 또 일에 대한 열정도 되게 뛰어나셔서 되게 지금 되게 설레고 있어요. 이제 다음 주로 다가왔는데 막바지에 더 박차를 가해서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남북 청년들이 그리고 새터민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교류의 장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닌데, 청년들이 주체가 돼서 먼저 만들고 그 자리에서 또 같이 즐기고 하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행사를 기획하게 됐고요. 함께 만드는 콜라보레이션 무대가 주로 진행되는 프로그램일 것 같고, 페스티벌이다 보니까 더 다채롭게 하기 위해서 인디 가수분들도 초청을 해서 공연을 또 동시에 하고요. 또 청년 페스티벌이다 보니까 청년 아티스트를 굉장히 많이 초대를 했어요. 그래서 예술 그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심지어 국악하시는 분들, 또 신기한 악기를 연주하시는 분들 다 초청을 해서 또 다른 공간에서 또 다채롭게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오늘로 인천 장애인 아시안게임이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북한이 처음으로 장애인 아시안게임에 출전하기도 했는데요. 자신의 역경을 딛고 인간의 한계에 도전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장애인 선수들. 그들에게 희망이라는 단어가 없었다면, 그들의 땀과 노력이 없었다면 불가능은 계속 불가능으로 남아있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통일 한국으로 가는 길, 한반도의 희망찬 미래를 위해 우리 마음에도 희망을 새겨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유니뉴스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